네, 안녕하세요. 제, <laughs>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은요, 어, 잘 안 보기 싫네. 어, 어, 됐다. 네. 오늘은요, 제가 수, 수제 가루국을 제작하고 있어요, 지금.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수제 가루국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 잠시만 안 보이실까봐 제가 올려드릴게요. 네, 이거는 상관쓰지 마시고, 어, 온, 어, 핫, 수제, 수제 가루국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수제 가루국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저는 핫초코, 핫초코 믹스밖에 없어가지고 핫초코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콜라 만들기도 한번 시도해봤는데 그 엄청 잘 됐더라고요. 근데 어 엄청 잘 됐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감탄, 감탄을 했어요. 근데 그걸 제가 어렵게 아주 어렵게 만든 건데 정말 그렇네요. 조금 제가 만들었다는 게. 근데 한 번 더 만들려면 엄청 어려워요. 그 소다 있잖아요. 소다 거품기도 그것도 구해야 하고 완전 어려워가지고 완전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제가 옆에 저희, 저희의 가족들이 티비를 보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걸 네, 나중에 틴트 소개를 할 때 화장품 소개를. 그래서 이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조금 느리게 할게요. 아무도 안 가가지고 네, 지금 레복을 입고 있어서 어, 가루, 가루 구성물품이에요. 가루, 무슨 가루냐면 핫초코 가루. 제가 한 거를, 제가 하는 거는, 어, 그, 누구지? 뽀로롱? 뾰로롱? 뾰로롱? <laughs> 아, 모르겠어요. 일단 그 님이 있잖아요. 자기가 한 거를 자기가 한대요. 아, 자기가 만, 수제 가루를 만든 것을 자기가 한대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내가, 제가 만들었으니까 제가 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리 말씀드릴게요. 내일은 내일은 어 이런 이런 봉투 갖고 이런 봉투 갖고 어 핫초코 그거 핫초코 만들기 이것처럼 이것처럼 핫초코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수제 가루쿡 이거든요. 네, 오늘 두 개 찍을 거고, 네, 가루, 숟가락, 분홍 숟가락이네요. 남자애는 파란 숟가락 보내던데. 전 핑크색이 싫습니다. 파란색이 좋아요. 네, 제가 제가 이제는 미니 조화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바꿔서 바꿔서 죄송합니다. 우리 집 커피숍, 커피숍. 왜냐면 제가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우리 집 커피숍이라고 할게요, 이제는. 어, 네. 제가 먹는 게 많아가지고 이젠 안 만들어요. 해가지고 우리 집 커피숍은 또 그거 디아이와이도 만들고 또, 아, 시간 간다. <laughs> 저, 나, 네, 오늘 이 부에 말씀드릴게요. 네. 이거는 컵인데 아주 이쁜 컵인데 이쪽에 우유선이라고 적혀있어요. 잠시만요. 여기 우유선이라고 적혀있어요. 네, 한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가위로, 엄마, 가위로 이걸 뜯어주세요. 아니, 흐를까봐 겁난데 이렇게 해서 이거는 여기에 흐를까봐 걱정돼서 여기에, 아, 죄송합니다. 전 이제 우리 집 커피숍이에요. 이것도 자르는데 지금 됐다. 조금만 날렸어요. 옆에 다 흘렸다. 망했다. 이거는 버려주시고, 어, 아, 흘렸다. 여기 보시면 흘렸어요. 지금 아침이라서 그런지 불 켜도 좀 낫지가 않네요. 요거를 이제 이쪽에 부어주세요. 핫초코는 도너츠하고 먹어야 되는데 도너츠 만들 도너츠 <coughs> <coughs> 도나츠 그것도 있거든요. 도나츠 그거 수제 가루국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몇 시간 동안 만들어서 지금 몇 시간 동안 만들어서 네. 십 년 후 저한테 줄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기에 우유 붓고 올게요. 네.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우유를 부었고요. 저는 우유 짜증나서 우유를 뗄게요. 네, 더 쏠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네, 다 섞고 올게요. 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먹는 소리가, <laughs> 먹는 소리가 장난 아니죠? 음, 너무 맛있어요. 이것으로 우리집 커피숍 핫초코 수제 가루쿡 핫초코 만들기를 종료하겠습니다. 바이. 다음에 봐요.